40, 50대 중년의 자기계발서 2편 중년의 전성기를 만드는 사고법. 내려가는 길이 아니라 인생이 빛나는 시작점입니다. 시작해볼까요? 중년은 무너지는 나이가 아니라 다시 세워지는 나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년의 전성기를 만드는 사고법에 대하여 진지하게 성찰해 볼 수 있는 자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40, 50대 중년이라면 반드시 장착해야 할 인생 후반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중년의 전성기를 만드는 사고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40대, 50대를 이야기하면 어딘가 모르게 불안감이나 상실감을 느끼십니다. 사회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이 시기를 흔히 내리막길의 시작이라고 잘못 규정하곤 하죠. 하지만 저는 단언합니다. 여러분의 중년은 절대 내리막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이 가장 깊고 가장 단단하고 가장 자유롭게 빛날 수 있는 두 번째 전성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20, 30대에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가질 수 없었던 귀한 자산들이 40, 50대에는 여러분 안에 가득 쌓여있기 때문입니다. 깊이 있는 경험과 통찰력, 수많은 성공과 실패를 통해 다져진 지혜, 복합적인 문제 해결 능력, 부분만 보지 않고 전체를 조율하는 능력, 단단한 감정 조절 능력, 웬만한 일에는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 삶의 균형 감각, 일과 가정, 개인의 삶을 조화롭게 이끌어가는 지혜. 이 모든 것들이 이제야 비로소 본격적으로 빛을 발하는 시기가 바로 40, 50대 중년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시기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불안해하고 우울해하며 잃어버린 과거만 돌아보는 실수를 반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영상을 통하여 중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강력한 사고방식을 가져야 이 황금기를 전성기 같은 삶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전략을 아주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1장. 왜 중년의 사고방식이 인생 후반전을 결정하는가? 중년의 삶은 20대와 완전히 다릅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전성기 사고의 첫걸음입니다. 1. 신체는 약해지지만 뇌는 전략가로 진화한다. 많은 분들이 체력 저하를 느끼면서 아, 이제 나도 끝났구나라고 성급하게 단정 짓습니다. 하지만 뇌과학은 오히려 중년의 뇌가 삶의 전략가로 완성되는 시기라고 말합니다. 20, 30대 유동지능이 강합니다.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습득하고 암기하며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쏟아냅니다. 하지만 판단이 미숙합니다. 40, 50대는 결정지능과 통찰지능이 정점에 오릅니다. 정보 처리 속도는 다소 느려질지 몰라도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현명하고 효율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판단력, 경험, 통찰력, 조정력, 감정지능이 모두 최고조에 달합니다. 중년은 더 이상 몸으로 부딪히는 싸움을 하는 나이가 아닙니다. 지혜와 전략으로 승리하는 나이입니다. 이 패러다임의 전환을 인정해야 합니다.
2. 중년은 누적 자산이 처음으로 힘을 발휘하는 시기입니다. 20, 30대의 경험은 아직 가공되지 않은 원석과 같습니다. 수많은 파편들이 흩어져 있죠. 하지만 40, 50대가 되면 이 원석들이 시간이란 압력과 통찰이라는 연마 과정을 거치면서 정제된 보석이 됩니다. 경험들이 정리되면 새로운 지식이 되고 이를 실행하면 기술이 되며 이를 숙련하면 통찰력이 길러지며 이 통찰력을 삶에 적절하게 적용하면 판단력이 향상됩니다. 이러한 누적 자산, 즉 경험이 지식과 통찰로 정제되어 강력한 판단력으로 발휘되는 시기가 바로 중년입니다. 이는 20대가 절대 따라올 수 없는 중년만의 과학적 근거이자 압도적인 경쟁력입니다. 3. 사고방식을 바꾸면 인생 속도가 완전히 달라진다. 중년 이후의 삶은 체력보다 사고방식이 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삶의 궤도를 결정합니다. 인생 후반전은 몸으로 하는 힘겨운 싸움이 아니라 관점으로 버티고 관점으로 성장하고 관점으로 선택하는 싸움입니다. 올바른 사고방식은 불필요한 노력을 줄여주고 효율을 극대화하며 남은 30 내지 40년의 삶을 가볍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2장. 중년의 전성기를 막는 나쁜 사고방식 5가지 지금 당장 버려야 할 생각. 새로운 사고방식을 장착하기 전에 여러분의 성장을 방해하고 무의식적으로 여러분을 쇠퇴하게 만드는 잘못된 생각의 틀부터 깨부숴야 합니다. 1. 나는 이제 늦었다라는 착각으로 가장 파괴적인 사고방식입니다. 40, 50대는 인간의 평균 수명으로 볼 때 인생의 절반 지점을 막 지나고 있을 뿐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40대 이후 아이튠즈, 아이폰 등 최고의 혁신을 주도했습니다. 헨리 포드는 40대가 되어서야 포드 모터 컴퍼니를 세우고 대량 생산의 혁명을 시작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도 40대 후반에 이르러 방송인이 아닌 미디어 재벌이자 시대의 멘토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늦은 게 아니라 오히려 가장 완벽하게 준비가 된 나이입니다. 늦었다는 생각은 도전을 회피하기 위한 마음의 방어 기제일 뿐입니다. 2. 이제 새로운 걸 하긴 너무 힘들어라는 두려움의 신호. 이 말은 몸의 신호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에 대한 두려움이 체력 저하라는 핑계를 쓰고 있을 뿐입니다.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나이는 언제나 오늘입니다. 20대의 무모한 시작보다 40대의 통찰력 있는 새로운 시작이 성공 확률은 훨씬 높습니다. 중년은 힘으로 새로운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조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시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3. 이미 쌓은 게 없어서 못한다는 자기 비하. 20대는 원석을 모아야 하지만 중년의 핵심은 지금 가진 원석들을 조합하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이 40년 이상 살아오면서 쌓은 사소해 보이는 모든 경험들, 인간관계, 직무 지식, 심지어 실패 경험까지도 모두 귀한 원석입니다.
이 원석들을 어떻게 연결하고 조합해서 새로운 기여 방식을 만들지 고민하는 것이 중년의 과제입니다. 4. 내 역할은 줄어들고 있다는 시야 협착. 여러분의 역할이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역할이 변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20, 30대의 역할로는 노력, 실행, 직접적인 성과 창출 등이 있으나 40, 50대의 역할은 조정, 관리, 전략, 후배 양성, 멘토링 등으로 직접 뛰는 사람에서 지휘하는 사람으로, 나무를 심는 사람에서 숲을 디자인하는 사람으로 역할이 변화하는 것임을 인정하고 새로운 역할에 집중해야 합니다. 5. 이 나이면 내려가야 정상이지라는 사회적 망상. 우리의 무의식은 미디어가 그려놓은 초기 성공, 후반 하락이라는 잘못된 그래프를 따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많은 사람들이 40대 이후에 자신만의 전문성을 꽃피우며 가장 큰 도약을 맞습니다. 중년은 하락이 아니라 인생의 이막을 여는 재상승 곡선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3장. 중년의 전성기를 만드는 7가지 강력한 사고법. 이제 전성기를 활짝 열어줄 핵심적인 7가지 사고방식을 장착할 차례입니다. 이는 행동경제학, 인지심리학, 장기 생애발달 연구를 기반으로 구성된 가장 효과적인 중년의 전략입니다. 1. 속도보다 방향이다라는 사고법, 전략적 사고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20, 30대는 앞만 보고 달리는 속도가 중요했지만 중년은 방향이 생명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10년 동안 빨리 달리는 것보다 올바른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가는 것이 훨씬 가치 있습니다. 나를 멈추게 하는 단 하나의 질문. 앞으로 10년 동안 나는 어떤 모습으로 어디로 가고 싶은가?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과 무의미한 에너지를 낭비를 멈추게 합니다. 목표 없는 속도는 지친 노동일 뿐입니다. 이 관계는 넓히는 것이 아니라 정리하는 것이다라는 사고법, 에너지 보존의 법칙입니다. 중년은 인맥을 넓히는 때가 아니라 정리하는 때입니다. 20, 30대에는 가능성을 위해 문을 열었지만 40, 50대에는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문을 닫아야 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의 질은 에너지를 주는 관계를 얼마나 많이 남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에게 정서적 에너지를 주는 사람, 나의 시간과 가치를 진심으로 존중해주는 사람, 나의 성장과 도약을 조건 없이 응원해주는 사람. 수십 명의 피상적인 인맥보다 에너지를 주고받는 5명의 소수 정예가 중년 이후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3. 내 몸이 내 삶을 만든다라는 사고법, 최우선 순위 설정입니다. 40대 이후에는 몸 상태가 곧 인생의 질 그 자체입니다. 감정, 집중력, 의욕, 수면의 질, 대인관계, 심지어 재정적 판단력까지 이 모든 것이 몸의 컨디션과 직결됩니다. 몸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중년의 전성기의 사고의 핵심은 몸의 우선순위를 가장 위에 둔다 입니다. 성공했기 때문에 운동하는 것이 아니라 운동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는 체력과 집중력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운동은 시간이 남으면 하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서라도 지켜야 할 최고의 전략 투자입니다. 4. 경험은 자산이다라는 사고법, 경험의 가치를 극대화합니다. 40, 50대의 가장 강력한 자본은 경험입니다. 이 경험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가공해야 합니다. 경험을 조합하면 새로운 직업, 즉 돈이 됩니다. 경험을 정리하면 개인 브랜드가 됩니다. 경험을 나누면 영향력이 됩니다. 단순히 나는 이런 일을 해봤다가 아니라 나는 이 경험을 통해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로 사고를 전환해야 합니다. 5. 나는 지금이 가장 현명하다라는 사고법, 현재의 나를 확고하게 인정하기입니다. 과거의 나는 젊고 패기 넘쳤지만 지금의 나는 경험과 통찰로 가장 현명합니다. 과거의 나를 그리워하며 후회하는 것은 현재의 강력한 자원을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가장 복합적인 상황을 조절할 수 있는 지혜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만 중년의 전성기는 비로소 시작됩니다. 6. 비교가 아니라 기준이라는 사고법, 흔들리지 않는 중심 잡기입니다. 중년은 남과 비교하며 질투하는 나이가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나만의 기준을 세우는 나이입니다. 내 삶의 기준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즉 가정, 성장, 기여 등에 두고 내 행복의 기준은 외부의 시선이 아닌 나를 만족시키는 기준에 둡니다. 내 건강의 기준은 남이 아닌 내 몸이 원하는 컨디션에 두어야 합니다. 기준이 있는 삶은 외부의 변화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남들처럼 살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나답게 살겠다는 단단한 기준을 세우는 것이 중년의 독립선언입니다. 7. 내 미래는 내가 다시 만든다라는 사고법, 재상승 곡선 설계입니다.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사고법입니다. 중년 이후의 미래는 과거의 연장선이 아니라 지금 다시 만들 수 있는 미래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추락 그래프가 아니라 전략적 사고와 실천을 통해 더 높고 의미 있는 곳으로 향하는 재상승 곡선이어야 합니다. 과거의 실패나 영광에 매몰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의 선택과 사고방식이 새로운 미래를 창조합니다. 4장 중년 전성기 실천 루틴, 10년을 바꾸는 7단계 시스템. 이 모든 사고방식을 현실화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7단계 루틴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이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배하고 성장의 동력을 확보하는 중년 맞춤형 시스템입니다. 스텝 1. 40대 인생 점검표 작성. 냉정한 현실 인식이 우선입니다. 현재의 내 상태를 정확히 알아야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다음 5가지 영역을 100점 만점으로 점수화해 보세요. 건강으로는 체력, 수면, 만성 질환 관리를, 일은 직무 만족도, 커리어 비전, 전문성을 점수하고, 돈은 현금 흐름, 자산 상태, 은퇴 준비를 점수하여 점검합니다. 관계는 배우자 및 자녀와의 관계, 진정한 친구 수 등을 점수하고, 정서는 삶의 만족도, 스트레스 관리, 우울감 정도를 점수화하여 체크합니다. 스텝 2. 버릴 것 10개 적기, 즉 비우기에서 시작합니다.
버리는 것이 곧 시작입니다. 중년의 전성기는 더함이 아닌 버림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갉아먹는 것 10가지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면 아침 30분 인터넷 뉴스, 불필요한 모임, 건강하지 않은 음식, 과거의 영광에 대한 집착 등을 적어보고 정리하고 과감하게 버려야 합니다. 스텝 3. 20분 체력 루틴으로 체력이 최우선 전략 투자입니다. 몸을 최우선 순위에 둡니다. 하루 중 단 20분만이라도 다음 루틴을 지키세요. 걷기로 유산소 운동을 하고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유연성을 확보합니다. 이 20분 습관이 여러분의 감정, 집중력, 의욕, 그리고 인생 전체의 질을 높여줍니다. 스텝 4. 커리어 재정렬, 즉 경험의 자산화입니다. 남은 10 내지 20년의 커리어를 다시 설계합니다. 다음 5가지를 명확히 정리해야 합니다. 나의 강점으로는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일의 교집합입니다. 나의 경험으로는 지난 20년간의 경험 중 가장 가치 있는 것 등이 있으며, 나의 가치는 내가 해결하고자 하는 사회적 문제나 기여 방식에서 찾습니다. 나의 시장으로는 나의 가치를 필요로 하는 곳에서 찾고, 나의 기여 방식으로는 기존의 직무를 넘어 새로운 형태로 기여하는 방법을 설계합니다. 스텝 5. 재정 리셋, 즉 불안 요소를 사전에 제거합니다. 재정적인 불안은 전성기 사고를 방해합니다. 현실적인 점검과 조정이 필요합니다. 연금 점검으로는 은퇴 시뮬레이션에 맞춰 부족한 부분 확인합니다. 보험 정리로는 불필요한 보장은 줄이고 핵심적인 보장만 유지합니다. 지출 구조 조정으로는 낭비성 지출을 줄이고 성장을 위한 투자 지출을 보강합니다. 스텝 6. 인간관계 정리, 즉 에너지의 사용을 최적화합니다. 에너지를 소비만 하는 관계는 정리하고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관계만 소수 정예로 남깁니다. 연락처를 정리하고 불필요한 모임은 정중하게 거절하세요. 시간과 에너지는 나를 플러스시키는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년의 효율적인 전략입니다. 스텝 7. 마음 루틴, 흔들리지 않는 내면을 만들기입니다. 몸의 루틴만큼 마음의 루틴이 중요합니다. 하루 10분이면 충분합니다. 명상과 호흡으로 불안과 잡념을 내려놓고 현재, 지금에 집중합니다. 일기 쓰기, 오늘 있었던 경험을 자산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산책, 몸과 마음을 동시에 환기시키며 통찰력을 얻는 시간을 통하여 마음을 수련하고 정화하는 루틴을 만듭니다. 마치며 중년은 인생에서 가장 뜨겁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단언합니다. 중년은 절대 내리막이 아닙니다. 중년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현명하고 가장 깊고 가장 강하고 가장 자유롭고 가장 단단한 시기입니다. 이러한 전성기를 만드는 사고방식을 장착하고 7단계 실천 루틴을 매일 반복한다면 여러분의 중년은 진짜 두 번째 청춘, 인생의 가장 빛나는 전성기로 활짝 바뀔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오늘 당장 버릴 것 10가지와 20분 체력 루틴부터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